부르심에는 사실 좀 많은 게 포함되어 있어요. 그냥 불렀다 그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의 원하신 흐르심, 흐름에 딱 안착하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교회도 부른 걸 알아야지 뭔가가 시작되는 거예요. 불렀는지를 모르면 마음이 딴 데 가 있는 사람이 뭘 하겠어요? 죽으나 사나 이 교회에 내가 불렀구나, 부르셨구나, 그걸 딱 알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부르심 안에 전도 이전에 부르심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을 내가 이해하고 안착하는 게 가장 먼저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이거를 발견하는 것은 너무너무 멋있는 일이야. 너무너무 기쁜 일이야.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야. 우주적 교회는 뭐냐면 나를 보내신 그 지역 교회 팀이거든요. 이거는 가까이에 있는 팀을 말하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 내나 있었던 사람들이 거기에 붐이, 붐이 일어나고 흩어졌어. 그렇지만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모여서 시므온, 바나바, 바울 해가지고 딱 팀 돼가지고 그들이 인도받는 딱 그 목적을 발견하는 방향을 같이 바나바 사울을 따로 떼서 보내라. 그 팀이 딱 그 지역교회가 형성됐거든요. 우주적인 교회는 뭐예요? 예루살렘에서 다 그 흩어진 자들이 다 교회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근데 전주의 지임 호송동에 우리를 만나게 하셨는데 여기에서 팀워크가 저, 정확히 일어나야 돼. 그 지역교회가 딱 뭉쳐가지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알지 못한다. 그거는 많은 것을 놓치는 거예요. 팀워크가 세 명인데 그때 강력한 돌파가 일어나요. 군대에서 알지만 분대가 분대장 중심으로 딱 특공대 팀이 있을 때 다 뚫어버리는 거예요. 게릴라전에도 소수가 큰 데를 강력하게 공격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역교회, 우주적인 교회 너무 중요하지만 지역교회, 지역교회가 로컬이죠. 이건 전체적인 교회고. 전주에 믿는 사람들 다 연결돼야 돼요. 그릇, 우리가 다리, 누구나 올 수 있는 플랫폼, 이거 얘기해. 다리, 우물을 딱 파면은 사람들이 다 올 수 있는 그 시스템도 중요해요. 우리 교회는 전주의 지역에 있는 지역에 생명 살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지 고넬료 같은 사명자를 품을 수 있는 우리의 틀과 고정관념과 선입견과 편견을 벗어버리는 형태로 그물을 짜야 된다, 우리 교회를. 그것도 중요하고, 우리 교회만을 위한 하나님의 비전과 목적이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딱 한 마음 한 뜻으로 원니스 되는 팀이 딱 필요한 거예요. 두 가지가 동시에 필요한 거예요. 우주적인 교회로 연결될 수 있는 넓은 시야와 그릇 준비, 그 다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미션을 딱 마음에 담고 딱 한 팀이 돼가지고 특공대처럼 딱 돌파하는 힘, 두 가지가 동시에 필요한 거예요. 그게 전도를 하기 전에 부르심이 우리가 딱 있어야 돼요. 이걸 이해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작게는 나의 부르심과 상대방의 부르심을 알아야 돼요.
다윗이란 한 사람이 있는데 사울왕이 다윗에 대한 부르심을 이해를 못합니다. 요압이 압살롬도 마찬가지지만 압살롬은 상대방의 아버지 다윗에 대한 부르심도 이해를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부르심을 착각해버려요. 요압은 자신의 부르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의 역할은 돕는 역할이거든요. 근데 자기 소견대로 해버려요. 평생에 끝까지 못 바꿨어요. 자기를. 바꿔 나간 사람도 있겠죠. 나의 부르심도 이해해야 되고 상대방의 부르심도 이해해야 돼요. 브리스가 부부가 바울의 부르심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기의 역할을 딱 찾았어요. 이것을 못 찾으면 자기가 주인 돼서 질서 없이 건너넘어 가지고 다 안하무인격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 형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의 위치와 역할을 파악하는 것, 나의 분량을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부르심인데 나의 부르심을 확인해야 돼요. 이방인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는 사도로서의 부르심을 인정할 수 있는 브리스가에게 그런 마음의 태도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훨씬 더 빨리 믿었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믿고 바울은 다메섹에서 믿었어요. 먼저 마가다락방에 있었지만 브리스가 부부는 내가 먼저 된 자라고 그런 얘기 안 해요. 그냥 자기의 역할을 알고 딱 도와줘 버려요. 그러니까 잘할 수 있게 딱 도와줘 버렸어요. 나의 부르심과 상대방의 부르심을 정확히 이해하는 게 전도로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그것을 딱 아는 게 중요해요. 내 자신의 개인의 교회 흐름에서 발견하는 거 중요하고 나와 상대방의 부르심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다윗은 자기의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았어요. 또 다른 관점에서 얘기하는데 소망을 잃지 않았는데 뭐냐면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앞이 하나도 안 보여. 부르심 분명히 있는데 앞이 하나도 안 보여. 가장 어려운 순간 미래가 안 보일 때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힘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부르심의 소망을 잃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은 바로 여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에 부르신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전도훈련 우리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부르심이 여긴 거예요. 내가 선 자리, 내가 처한 곳이 부르심의 장소예요. 이것을 몰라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넘어집니까?